약 300여 년 전부터 우리 조상들이 즐겨 먹어온 김, 그 영양 가치는 무려 소고기와 맞먹을 정도입니다. 단백질은 물론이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가득해 바다의 채소라 불릴 만큼 귀한 식품이죠. 하지만 이렇게 좋은 김도 잘못된 방식으로 먹으면 오히려 우리 몸을 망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김의 대표적인 효능과 같이 먹으면 절대로 안 되는 상극인 식품, 그리고 그 효능을 두 배로 올려주는 찰떡궁합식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의 대표적인 효능 첫 번째는 갑상선 건강입니다. 김에는 갑상선 건강에 좋은 요오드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요오드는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인데, 나이가 들수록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서 피로 누적, 체중 증가, 우울감 같은 증상이 생기기 쉽습니다. 특히 여성 어르신들 중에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김 한 장에는 하루 권장량에 가까운 요오드가 충분히 들어있어 자연스럽게 갑상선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서울대병원 내분비과에 따르면 노년기 요오드 섭취가 꾸준할 경우 갑상선 질환 예방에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밥맛 없다고 그냥 라면이나 빵으로 끼니 때우시지 마시고 김 한 장이라도 꼭 챙겨 드셔보세요. 두 번째는 뼈 건강입니다. 김에는 뼈 건강에 중요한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골다공증은 나이 들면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질환 중 하나인데, 특별히 아픈 데도 없는데 허리나 무릎이 시큰시큰하고 가벼운 충격에도 쉽게 뼈가 부러지거나 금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에는 뼈를 이루는 데 중요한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흡수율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한양대학교 병원 연구에 따르면 김 속 미네랄이 골밀도 유지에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는 결과가 있었는데, 이는 특히 칼슘 보충제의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는 어르신들에게 더욱 효과적입니다. 오늘 저녁에 우유를 드시지 마시고 김 한 장으로 대신해 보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는 장 건강입니다.
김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나이 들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특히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하루에 한 번 화장실을 못 가면 하루 종일 기분도 찝찝하고 속도 답답합니다. 그런데 김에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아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장내 유익균이 자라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찌든 때를 밀어내듯이 장 속에 쌓인 노폐물을 말끔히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죠. 한국영양학회에 따르면 김 속의 식이섬유는 변비 예방뿐 아니라 대장암 예방에도 효과가 있으니 매끼 두세 장의 김으로 식이섬유를 한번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번째는 치매 예방입니다. 김 속의 타우린과 오메가3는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냉장고 문을 열어놓고 뭘 꺼내려 했는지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으셨나요? 혹은 현관문 앞에서 기억나지 않는 비밀번호 때문에 속이 상하신 적이 있으셨나요? 이런 증상들이 반복되면 혹시 치매가 아닌가 하고 걱정도 되실 텐데요. 이럴 땐 김을 한번 챙겨 드셔보세요. 김 속 타우린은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오메가3는 뇌세포 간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해주어 두뇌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한 의과대학 연구진은 해조류를 자주 섭취하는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기억력 테스트에서 평균 20% 이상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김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오히려 내 몸을 망치는 독이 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시금치입니다. 김밥 쌀 때 흔히 넣어서 먹는 것이 시금치인데요. 하지만 이 두 식품은 서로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나쁜 조합입니다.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수산이 김 속의 철분이나 칼슘 같은 미네랄과 만나면 불용성 복합체를 만들어 버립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먹긴 먹었는데 흡수를 못하고 그냥 빠져나가게 되는 거죠. 특히 노년기에는 철분 흡수가 더욱 어려워지기 때문에 빈혈로 인한 어지러움이나 피로감이 자주 나타납니다. 김은 철분이 풍부한 식품인데 시금치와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무력화되는 셈이죠. 실제 고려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 따르면 수산이 많은 음식을 철분과 함께 섭취할 경우 흡수율이 최대 70%까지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부터라도 김밥에는 시금치를 빼고 다른 야채로 대체해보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는 도토리묵입니다.
도토리묵 하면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좋아하는 건강식이죠. 시원한 무침으로 먹거나 밥 반찬으로 곁들여 먹기 딱 좋다 보니 김과 함께 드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도토리묵에 들어있는 탄닌이라는 성분은 김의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고 특히 위장 기능이 약한 분들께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탄닌은 위 점막을 자극해 위산 분비를 불규칙하게 만들고 소화불량이나 위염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나이 들면서 위장 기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거기에 잘못된 음식 조합까지 더해지면 속쓰림, 더부룩함, 가스참 같은 증상이 더 심해지게 되죠. 위장이 약한 분들께는 김과 도토리묵을 동시에 섭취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좋지 않다는 걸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조미김입니다. 이건 어찌 보면 김 자체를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김의 탈을 쓴 다른 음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미김은 이름은 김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김의 효능이 거의 남아있지 않을 만큼 가공된 식품입니다. 조미김에는 식용유, 소금, 설탕, 향미료 등이 첨가되어 맛은 좋아졌지만 건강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조미김의 나트륨 함량은 매우 높아서 하루 몇 장만 먹어도 하루 권장 섭취량을 훌쩍 넘기기 십상이죠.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어르신들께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국립식품의약안전처 자료에 따르면 조미김 한 봉지만으로도 약 200mg 이상의 나트륨을 섭취하게 되는데 이게 단순히 한 장, 두 장 먹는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식용유도 문제입니다. 조미김에 주로 쓰이는 식물성 기름은 고온에서 산화되기 쉬워서 트랜스 지방과 유사한 해로운 성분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고 고지혈증이나 동맥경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혈관이 이미 좁아지고 탄력을 잃은 노년층에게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혈관 내벽에 염증과 찌꺼기가 쌓이면 혈압도 높아지고 심장도 무리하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런 부작용을 피하기 위한 찰떡궁합 조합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과 찰떡궁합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달걀은 우리가 가장 흔하게 접하는 단백질 식품이지만 그 가치만큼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김과 함께 먹었을 때 뇌 건강을 도와주는 훌륭한 조합이 됩니다.
김에는 타우린이, 달걀에는 콜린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두 성분은 함께 작용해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뇌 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미국 보스턴 대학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콜린 섭취량이 높은 노인들이 인지기능 검사에서 평균보다 25% 이상의 높은 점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김밥에 달걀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은 눈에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김과 함께 먹었을 때 이 효과는 더욱 강해집니다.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세포의 산화를 막아 노화 속도를 늦춰줍니다. 특히 당근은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예방에도 좋고 김의 미네랄과 비타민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시력 보호뿐 아니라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대한안과학회에서도 매일 일정량의 베타카로틴 섭취가 60대 이상 시력 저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두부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중에 가끔 나는 힘도 없고 근육도 다 빠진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요. 그런데 이것도 알고 보면 다 단백질 부족 때문입니다. 노년기에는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기 쉬운데 이를 방치하면 낙상 위험이 커지고 회복도 오래 걸리게 됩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해 근감소증 예방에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김과 함께 먹으면 미네랄 흡수율이 높아지고 두부 속 이소플라본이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치 약한 벽에 버팀목을 대주는 것처럼 약해진 근육과 뼈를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서울대 의과대학 연구팀은 하루 한 모 이상의 두부 섭취가 노인의 근감소증 발생률을 35% 이상 낮춰줬다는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김에 두부를 싸서 간단하게 먹어도 좋고 두부를 으깨어 김과 함께 전을 부쳐 드시면 입맛도 돌고 영양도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은 단순히 근육을 늘리기 위함이 아니라 회복력과 면역력 모두에 영향을 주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은 땅콩하면 어떤 기억이 떠오르시나요? 요즘은 매우 흔하지만 예전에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야 겨우 맛볼 수 있었던 아주 귀한 간식이었죠. 특히 농촌 출신이신 분들은 가을마다 땅콩을 캐고 말리며 온 가족이 모여 땅콩을 까던 추억이 많으실 겁니다. 그 시절 그때는 땅콩이 그냥 맛있어서 먹었지만 지금은 건강을 위해 챙겨 먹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땅콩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위가 망가지며 온갖 질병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어르신들 요즘 건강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연세가 들수록 체력은 떨어지고 여기저기 잔병치레가 많아져 고민이 깊어지곤 합니다. 이럴 때 어르신들께 땅콩을 추천드립니다. 땅콩의 효능 첫 번째는 바로 혈관 건강입니다. 땅콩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연세가 들수록 혈관 벽이 두꺼워지고 탄력이 떨어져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이럴 때 땅콩을 꾸준히 먹으면 이런 혈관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땅콩을 포함한 견과류의 섭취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주 4회 이상 땅콩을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장병 발병 위험이 약 30% 감소했다고 합니다. 어르신들께서는 혈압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땅콩 속의 아르기닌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고혈압이 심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땅콩 한 줌을 꾸준히 드시는 습관을 가지면 혈압 조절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근육 건강입니다. 연세가 들수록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 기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50대 이후로는 근육량 감소가 급격히 진행되기 때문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땅콩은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근육 유지와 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연세가 들면서 소화 흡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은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보다는 조금씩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땅콩은 100g당 약 25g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어 식물성 단백질 공급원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땅콩 속에 포함된 라신과 아르기닌 같은 필수 아미노산은 근육 재생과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운동 후 땅콩을 간식으로 드시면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땅콩 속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여 근육 경련을 예방합니다. 연세가 들면 다리 쥐나 근육 경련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땅콩을 자주 섭취하면 이러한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당뇨 예방입니다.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고민하는 질병 중 하나가 바로 당뇨병입니다. 연세가 들면서 인슐린 분비가 줄어들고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땅콩이 이런 당뇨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땅콩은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으로 섭취 후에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지 않습니다. 이는 땅콩 속의 단백질과 식이섬유 덕분인데요. 식이섬유는 소화 흡수를 천천히 진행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식후 혈당 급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땅콩을 포함한 견과류를 규칙적으로 먹은 사람들이 당뇨 발병 위험이 약 20% 낮아졌다고 합니다. 땅콩 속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혈당 조절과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당뇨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께는 땅콩 한 줌이 자연스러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간식으로 챙겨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단 소금이 첨가되지 않은 생땅콩이 가장 좋다는 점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네 번째 효능은 뇌 건강입니다. 연세가 들면서 기억력 저하나 인지기능 저하를 걱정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땅콩에는 엽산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엽산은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마그네슘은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하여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영양학회 연구에 따르면 땅콩을 주기적으로 먹는 것이 인지기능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밝혀졌습니다. 또한 땅콩에 포함된 폴리페놀 성분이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어 기억력 감퇴를 늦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좋은 땅콩의 효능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어떤 식품과 같이 먹는 게 좋을까요? 땅콩과 찰떡궁합 식품을 알아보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시어 우측 하단에 보이는 무료 구독 버튼을 꾹 하고 한번 누르고 계속 시청해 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땅콩의 환상궁합 파트너는 바로 사과입니다. 사과와 땅콩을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에 특히 좋은데요. 왜 그런지 궁금하시죠? 먼저 사과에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땅콩 속의 불포화 지방산과 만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는데 비타민C와 함께하면 그 흡수율이 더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과의 식이섬유인 펙틴은 땅콩 속 지방 성분의 흡수를 도와주고 동시에 소화에도 부담을 덜어줍니다. 사과와 땅콩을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을 천천히 억제할 수 있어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간혹 과일을 먹고 나면 속이 쓰리거나 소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사과와 땅콩을 함께 드시면 땅콩의 단백질과 지방이 사과의 당분을 천천히 소화하도록 돕기 때문에 속이 편안합니다. 공복에 사과와 땅콩 한 줌을 함께 드시면 포만감도 오래 지속돼 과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궁합은 바로 당근과 땅콩입니다. 당근은 눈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죠. 특히 연세가 들수록 눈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기 때문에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식품입니다. 그런데 이 베타카로틴이 몸속에서 제대로 흡수되려면 지용성 비타민과 함께 섭취해야 하는데 땅콩이 바로 그 역할을 해줍니다. 땅콩에는 비타민 E와 지방이 풍부하여 당근 속 영양소를 몸에 잘 흡수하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당근 샐러드에 땅콩을 뿌리거나 땅콩 드레싱을 곁들여 보세요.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미국 안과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지용성 비타민과 베타카로틴을 함께 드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황반변성 위험이 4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궁합은 바로 두부와 땅콩입니다. 연세가 들수록 근육이 줄고 뼈가 약해지는 것이 큰 고민이죠. 특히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근육과 뼈를 동시에 관리하는 식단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근육과 뼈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식품입니다. 하지만 칼슘은 그냥 먹는다고 해서 모두 흡수되는 것이 아니라 비타민 D나 마그네슘과 함께 먹어야 효과적입니다. 땅콩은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두부의 칼슘 흡수를 크게 높여줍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일상생활이 불편해지고 쉽게 피로해지는데요. 두부와 땅콩을 함께 드시면 단백질과 칼슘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어 근육 회복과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땅콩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땅콩의 첫 번째 부작용은 알레르기입니다. 땅콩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부작용이 바로 알레르기인데요. 땅콩 알레르기는 전 세계적으로 매우 흔하며 특히 어린이와 노년층에서 심각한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증상은 단순한 가려움증부터 시작해 심한 경우에는 아나필락시스 쇼크로 이어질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아나필락시스 쇼크는 호흡곤란, 혈압 저하, 의식 소실 등의 증상을 동반하며 신속하게 치료하지 않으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응급 상황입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는 면역체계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알레르기 반응이 더욱 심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고령층에게서 발생하는 식품 알레르기는 젊은 층보다 발병 후 회복이 더디고 합병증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특히 땅콩은 대표적인 고위험 식품 중 하나로 꼽힙니다. 두 번째 부작용은 칼로리 과다입니다. 땅콩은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하지만 문제는 칼로리가 높다는 것입니다. 땅콩 100g당 약 560kcal에 달하며 이는 꽤 높은 수치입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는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조금만 많이 드셔도 쉽게 체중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체중 증가는 단순히 외형의 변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당뇨, 고혈압, 관절질환 등 여러 만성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관절이 약한 어르신들은 체중 증가로 인한 관절 통증이 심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미국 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땅콩을 한 줌 약 30g 이상 섭취하는 사람들은 과체중과 비만 위험이 25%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물론 적정량을 섭취할 경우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과다 섭취는 체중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부작용은 곰팡이 독소입니다. 땅콩을 보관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 중 하나는 바로 곰팡이 독소인 아플라톡신입니다. 땅콩은 습기에 매우 약해 곰팡이가 쉽게 생기는데 이 곰팡이 중 일부는 아플라톡신이라는 강력한 독소를 만들어냅니다. 아플라톡신은 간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세계보건기구에서도 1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프리카 일부 지역에서는 땅콩 섭취로 인한 간암 발병률이 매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특히 보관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땅콩은 직사광선을 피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해야 하며 밀폐 용기에 담아 습기가 스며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곰팡이가 피었거나 냄새가 고약하다면 절대로 섭취하지 말고 버려야 합니다. 네 번째 부작용은 위장장애입니다. 땅콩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예방에 좋지만 오히려 과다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이나 복부 팽만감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위장 기능이 예전 같지 않아 조금만 과식해도 배에 가스가 차고 더부룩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특히 뼈 건강을 위해 칼슘 보충제를 드시는 분들께는 땅콩 과다 섭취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평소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 불량이 잦은 어르신들께서는 땅콩을 한꺼번에 많이 드시지 말고 조금씩 나눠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땅콩을 볶아서 먹으면 소화가 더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삶거나 생으로 드시는 것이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땅콩의 부작용을 알아보았으니 이번엔 절대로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식품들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합은 술과 땅콩입니다. 술과 땅콩, 왠지 어울릴 것 같은 이 조합이 사실은 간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어르신들께서 가벼운 안주로 땅콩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간 건강을 위해서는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땅콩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 좋지만 술과 함께 먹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술을 마시면 간은 알코올을 분해하게 되는데 이때 땅콩의 지방 성분이 알코올 대사를 방해하여 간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특히 알코올과 지방이 함께 체내에 들어오면 지방간이 발생할 위험이 커집니다. 지방간은 간세포에 지방이 축적되는 질환으로 간 기능이 떨어져 간염이나 간경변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술안주로는 땅콩 대신에 저지방 단백질 식품이나 생야채를 선택하는 것이 간 건강에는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주의해야 할 조합은 바로 조개류와 땅콩입니다. 조개와 땅콩 둘 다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이 둘을 함께 먹으면 오히려 무기질 흡수를 방해하여 빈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조개류에는 철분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 탁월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땅콩에는 피틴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피틴산은 철분뿐 아니라 아연과 칼슘 같은 미네랄과 결합하여 체내 흡수를 방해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특히 어르신들께서는 철분 부족으로 인한 철결핍성 빈혈이 흔히 발생하는데 이때 철분이 풍부한 조개를 먹으면서 땅콩을 곁들이면 철분 흡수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피틴산은 칼슘 흡수도 방해합니다. 조개류를 드실 때 땅콩을 함께 먹으면 골다공증 위험까지 증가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조합은 바로 우유와 땅콩입니다. 우유는 뼈 건강에 좋은 칼슘이 풍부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중요한 식품이죠. 하지만 땅콩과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가 오히려 방해되어 뼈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땅콩 속 피틴산이 우유 속 칼슘과 결합하여 불용성 화합물을 형성합니다. 이렇게 결합된 칼슘은 체내 흡수가 어려워지며 특히 골밀도가 낮아지는 노년층에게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일부 어르신들께서는 아침에 간편하게 땅콩과 우유를 함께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오히려 칼슘 보충을 방해하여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